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최근 한 삼, 사 년 동안 가장 급성장한 뭐 시장이 하나 있다면 직접 투자 시장입니다. 어, 원래 우리나라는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코로나십구가 터지기 전까지 직접 주식시장에 참여해서 자기 계좌 만들어서 자신의 자발적인 판단으로 사고 팔고 투자하는 사람의 비중은 한 오백만 명 선을 계속 유지해 왔어요. 그런데 코로나 터지자마자 주가가 곤두박질 치더니 계속해서 급등하기 시작했고, 그 뒤로 주가가 삼천 포인트를 넘어서면서 우리나라의 개인 투자에 정말 붐이 일기 시작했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자기 계좌가 개설돼서 직접 투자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의 숫자가 무려 이천만 명에 육박한 수준이 됐습니다. 네 배 커진 시장이에요. 이렇게 네 배 커진 시장이 될 때까지 여러 가지 외적 요인들이 있었죠. 단기간에 급등했던 주식시장, 요게 또 하나 있고요. 그 전에는 단기간에 또 가장 광풍이 불었던 부동산 시장, 또 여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서울을 비롯해서 주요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두 배 이상 오를 때까지, 그때까지 주식, 그 부동산 투자 안 하다가 뒤늦게 발 담궜다가 낭패 보신 분이거나, 아니면 그 두 배 가까이 상승했었을 때 옆에서 쳐다만 보고 있거나, 아니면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남들이 다 돈 벌고 빠져나갔을 때 이제 와서 늦, 늦게 들어갔다가 낭패 보신 분들. 자, 뭐 나름대로 아, 도대체 이 주식시장 고공행진에서 돈 많이 벌었다고들 하는데, 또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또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투자에 좋은 기회가 어찌 보면 조금 길게 보면 이천십육 년도 부동산 광풍 불 때부터 지금 이천이십사 년까지 그 십 년여 기간 동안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또 뭐가 있나요? 다양하죠. 뭐, 어, 저 부동산 피에프로도 사실 그동안 돈 번 사람들 꽤 있고요. 자, 이렇게 많은 기회가 많았었는데 왜 저는 없었을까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대부분의 경우, 어, 다, 다들 자신의 생업들이 있기 때문에 투자의 어떤 포인트들을 그때그때 딱딱딱딱 읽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물 들어왔다라고 했었을 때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 도대체 뭐, 뭐, 어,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그걸 잘 모르니까 누군가 믿음직해 보이는 사람의 말을 딱 듣고 저 사람이 뭐 공부도 많이 해 보이고 또 그 분야에서 오랫동안 업력이 있다고 하고 또 딱 관상도 보니 믿음직해 보이네. 에, 저 양반 말 믿고 저기다 넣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넣어놨다가 낭패 보신 분들 꽤 계시지 않으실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거부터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나는 투자에 대한 식견이 일부 부족하기 때문에 믿을 만한 사람의 말을 듣고 종목 선정해서 돈 넣는데 항상 낭패 봅니다. 왜 그럴까요? 자, 그러면 그 믿을 만한 분이라는 그분이 정말 크게 미스초이스에서 그 세태를 잘못 읽고 경제적 상황을 잘못 분석해서 정말 오를 이유가 전혀 없고 앞으로 떨어질 이유만 있는 거를 잘못 선정하실 가능성도 아주 작지만 있습니다. 이건 작지만 있는 거예요. 이것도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세계적인 학술지에서 여러 차례 검증한 겁니다. 우리가 현직 애널리스트나 현직 펀드 매니저들은 나만의 독특한 관점에서 나만의 프레임으로 뭔가 새로운 종목을 발굴해서 나만의 관점으로 세상과 경제를 설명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피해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이에요. 즉, 우리 모두는 손실 회피 성향이라는 게 있어요. 이익이 조금 덜 나에게 얻어질지 모르겠지만 아우, 저는 큰 손실은 보고 싶지 않아요. 바로 그런 마음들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 계속 반세기 이상 가장 관심이 많은 금융상품은 역시 전기자 들어간 상품들이었지 않습니까? 그것만 보더라도 손실 회피 성향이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많이 팽배한지 쉽게 알 수가 있고 전 세계적으로 있는 걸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다시 돌아와서 그러다 보니까 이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들도 전부 어, 예를 들어서 남들은 저 주식 이제 상승합니다 라고 하는데 나 혼자만 저거 곧 떨어집니다 라고 했다가 다 상승하고 또 안 떨어지면 쟤는 뭐야? 혼자 독박을 쓰게 돼요. 그러니까 업계에서 나 혼자만 정말 가장 바보 같은 선택을 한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다 같이 주변을 봤더니 상승이라고 얘기하죠. 그럼 나도 상승이라고 얘기를 같이 했다가 갑자기 모두 다 상승이 아니라 하락으로 바뀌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나만 틀린 게 아니라 우리 업계 사람들 다 같이 틀렸잖아요. 그러니까 쟤만 저 실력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소리를 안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판단을 했었을 때 나만 지탄받을 것도 면제할 뿐만 아니라 다 같이 잘 됐을 때는 뭐, 뭐 나만 아주 독보적인 존재가 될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고객님 저도 얘기 드렸잖아요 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여지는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무슨 얘기를 드리는 거냐 하면요. 정말 남다른 관점에서 아주 독특하게 세계관을 가져가지고 경제를 보는 세계관을 가져가지고 나에게만 희한한 거 추천한 놈이네, 이럴 가능성은 원천적으로 좀 낮다는 거죠. 업계는 동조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러면 아니 그래서 그 동조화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분들이 선정한 것을 또는 선택하고 관심 두라고 해서 한 것을 제가 샀는데 왜 이렇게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자, 두 번째 이유는 뭐냐? 바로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지난 분기에는 사세요라고 했다가 이 한 이 분기 지난다면 파세요라고 바꾸거나 이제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저놈 왜 이렇게 말을 바꿔가 아니라요. 정말 죄송하게도 경제는요, 계속 원래 말을 바꾸는 겁니다. 우리 경제학자들 중에서 가장 실력 있고 가장 전 세계에서 공부를 많이 한 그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져 있는 집단이 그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IMF라는 곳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내노라는 경제 전문가들이 한 곳에 가장 많이 있는 곳이 아마 IMF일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전 세계에 가장 내노라는 경제학자들이 모여져 있는 IMF, 그 IMF에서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 제시하고요. 그 다음에 각 국가별 성, 어, 경제 성장률 전망치 제시하잖아요. 그런데 연초에 제시한 거 불과 이, 삼 개월 뒤인 일, 사 분기 끝나고 나서 수정치 발표합니다. 당초 예상한 것보다 그렇게 많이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당초 예상한 것보다 더 오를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전 세계에서 가장 경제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모여져 있는 그곳에선 왜 삼 개월 뒤, 지, 지, 삼 개월도 버티지 못할 수정치를 제시하는 거죠? 그 정도밖에 실력이 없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경제는 생물과 똑같아서 계속해서 상황이 변해요. 갑자기 아주 손쉽게 표현드리자면 중동에서 전쟁이 나서 전 세계 경제 펀더멘탈이 바뀔 수도 있고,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가장 판도를 바꿀 핵심적인 기술이 개발돼서 산업 전반의 동향이 바뀌어질 수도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리튬 광산이라든가 금광 광산이 개발돼서 원자재 시세가 낮아질 수도 있고요. 무슨 일이 언제 어떻게 터질지를 몰라요. 자, 바로 그러다 보니까 이런 변화들이 계속해서 생기고 그런 변화들을 합산하고 다시 시장에 반영하다 보면 당연히 전망치가 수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요소, 내가 이상하게 투자하면 저는 계속 실패만 합니다라고 했었을 때 그 투자는 어떤 종목에 선정을 해서 내가 돈을 넣은 다음에 계속 그거가 팔로우업을 하셔야 돼요. 저 전문가가 이 년 전에 부동산 오른다고 했다니까요. 저 전문가가 이 년 전에 부동산 떨어진다고 했다니까요. 그게 그 상황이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라 국가 정책 바꾸면 당연히 말 바꿔야 되고요. 갑자기 물가 수준 달라질 수 있는 요인 생기면 다시 말 바꿔야 되고요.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경제 첫 번째 요소는 뭐다? 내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두고 내 투자 자금을 다시 넣었다 뺐다 다시 포트폴리오를 바꾸고 이 행위를 계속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전문가들의 발언들이 계속 바뀌어가는 걸 팔로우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어, 우리가 어, 어떤 전문가가 백전백승하는 전문가들 사실 없습니다. 우리 워렌 버핏과 더불어 가장 그 존경받는 투자자라고 불리우는 찰리 멍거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도 사실 마지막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뭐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뼈아픈 투자 저 후보 하나 천거했다가 모두 낭패 본 게 하나 있었죠. 바로 알리바바입니다. 예, 알리바바 자기가 정말 좋은 회사고 저평가되어 있다 하면서 몰빵했다에 가까울 정도로 투자 비중을 늘렸는데, 그걸 보고 다른 분도 아니고 멍거 형님이 저렇게 는다는데, 아유, 그리고 실제 보니까 수치적으로 멍거 형님 말씀이 맞네 하고 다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멍거 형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제 어, 알리바바 더욱더 내실 있는 회사로 성장해 가면서 그러면 투자 수익 더 걷어들이겠네 생각하고 있다가 지금 다 아직까지 낭패 보고 계속 계신 분들 많잖아요. 자, 왜 그렇습니까? 중국 정부의 어, 아이티 업계에 대한 규제와 어, 정책이 크게 뒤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찰리 멍거 형님이 알리바바를 추천할 그 즈음에 중국통이라고 불리우는 많은 학자들은 요즘 중국 분위기 심상치가 않아. 왜냐하면 어, 중국이 요즘 뭔가 그때그때 지금 상황이 달라지고 있는 분위기가 굉장히 규제가 타이트하게 들어갈 것 같고, 특히 개인 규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아이티 쪽의 규제가 더욱더 세게 들어갈 것 같아 라고 하는 발언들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균형감 있게 우리가 다 들어보고, 결국 직접 투자는 내가 선택한 거니까 내가 이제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는 정보들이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마 어, 국내외 정통한 중국통 경제학자들의 이런 발언까지 다 들어서는, 아, 그러면 멍거 형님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한다 하더라도 멍거 형님이 이 주식을 샀던 이유들을 쭉 봤더니 정책적 리스크는 체크 안 하신 것 같은데 그럼 난 이번에는 아니겠다 하면서 뺄 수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셨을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무슨 얘기냐, 아무리 세계적인 투자의 구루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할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나는 그 사람의 말이 이번에 그 사람이 또 맞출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예 저는 이번에는 아닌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 사람 따라, 따라, 따라하기 안 하려고요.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좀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자, 경제는 첫 번째 뭐다? 지속적으로 팔로우 해야 된다. 두 번째는 뭐다? 나 스스로 그 사람의 말을 그래, 그, 그렇지, 맞지, 맞지 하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 태클을 걸면서 그것도 굉장히 논리정연하고 정교한 지식을 가지고 그건 아니지, 왜냐하면 하면서 이렇게 반문할 수 있을 정도로 적어도 백 분 토론에서 반대쪽 테이블에 앉아서 그 사람에게 이런 정도 질문은 던져줄 수 있을 정도의 지식까지는 가지고 있어야 그래도 우리가 하방을 막을 수가 있어요. 즉 큰 손실을 대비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즘은 이런 표현 하시는 분들이 좀 적긴 합니다만 아직도 좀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교수님, 교수님 말씀처럼 들어보니까 그렇게 투자의 구루라고 할 수 있는 찰리 멍거나 워렌 버핏마저도 투자하다 좌충수를 두고 틀리는데, 그러면 아유 이 투자라는 거, 그리고 유튜브 봤더니 전문가라는 양반들 얘기 맨날 틀리던데요 뭐, 이렇게 치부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그렇다면 그분들의 말을 조금 확대 해석하면 우리가 투자라는 것을 마치 공부해도 소용없네요 이거니까, 공부해도 소용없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노름이잖아요. 예, 우리 카지노에서 어, gambling 하는 거랑 뭐 아니면 뭐 섰다라든가 고스톱 치는 거, 공부 많이 한다라고 내 승률이 꼭 느는 게 아니거든요. 예. 자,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미국의 하버드나 예일이나 코넬이나 뭐 스탠퍼드 같은데 투자와 관련된 학과들은 없는 학교가 없고요. 유럽에서도 옥스포드나 캠브리지 같은 곳에서도 가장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입학하는 학과가 투자와 관련된 학과들입니다. 부동산 투자학과, 저희 그 대학원 이름 같은 어, 실물투자학과, 아니면 금융투자학과, 이런 투자학과들이 그 나라에서 제일 공부 쟁쟁이 한다라는 애들이 선망하는 학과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희 학과 이름 정할 때 실물투자 분석학과라고 이름 개편할 때 하필 이걸로 정한 이유가 부동산만 다루는 게 아니라 요즘은 골동품을 비롯해서 미술품이라든가 아니면 실물 투자를 말 그대로 부동산을 직접 사는 게 아니라 부동산이 금융자산화되는 리츠라든가 다른 금융자산을 통해서 실물 투자를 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이십일 세기 중반에 가장 각광받는 투자처 중에 하나는 바로 광업인데요. 광업도 대표적인 실물 투자 분야이고 광물자원도 대표적인 실물 투자 분야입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모두 아우르는 학과 이름을 정하다 보니까 실물투자 분석학과를 정했는데요. 자, 무슨 얘기냐? 노름을 가르치는 세계적인 유수의 대학교는 대학원 과정은 없어요. 그거는 많은 분들이 아유 화투도 막 타짜 밑에서 연습하면 더 늘고요, 확률이 좋아져요. 어, 사실 뭐 그 확률이 좋아진다는 게 내가 지금 더 고를 할지 스톱을 할지 그 판단이 조금 더 늘어난다는 건 있지만, 그 우리 뭐 뭐라 할까요? 계속해서 엔번의 게임을 하면 그 엔번의 게임에서 내 승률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고, 우리가 포커도 마찬가지고 어, 고스톱도 마찬가지고 그 카지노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투자, 노름이 아니라 투자는 공부를 많이 하면 승률도 달라지고 더 중요한 게 큰 손실을 보는 것을 최대한 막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실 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교수님, 공부 많이 하면 투자로 수익이 더 많이 생깁니까? 투자로 수익이 더 많이 생기는 건 개런티 할 수는 없지만 손실이 커지는 건 막을 수 있다는 건 개런티 할 수 있어요. 그럼 뭐다? 손실을 막으면 투자에 있어서는 또 기회가 또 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다음번, 아, 이번에는 내가, 아, 오판했네. 그러면 여기서 손절하고, 아, 대충 기다리고 있어야지 하면서 계속 팔로우업하고 공부하고 또 나름대로 지식을 조금씩 늘리다 보면 또 갑자기 무슨 물 들어오는 텀이 옵니다. 그럼 그 물 들어오는 텀에 내가 다시 이번에는 뭘 선택할지 그 기회를 노릴 수 있으려면 손실을 막고 그 나름대로 제, 어, 뭐랄까요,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어야 그런 기회를 또 잡을 수가 있는데, 적어도 세계적인 구루 투자자들 같은 경우 자신들의 하방 경직성, 투자 손실은 확실히 디펜스하면서 수많은 기회들 중에서 확실한 기회를 포착하는 역량을 높이고 있는 게 그들의 어떻게 보면 어, 스킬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상하게 투자에 꼭 실패하는 원인들은 어, 일부는 공부가 부족한 것도 분명히 있는 거예요. 저희 그 여의도 맨션에선 간간히 어, 유, 뭐 유사 경제 유튜브 채널과 동시에 마라톤 세미나라는 걸 정례적으로 합니다. 분기별로 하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 오프라인에서 직접 만나 뵙고 개인적인 고충도 들어보면서 저희들은 거-, 그런 상황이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조언도 드리고 이걸 많이 하는데요. 매번 꽉꽉 차십니다. 저희가 개인 상담하느니라고 사실 오십 분 이상 잘 모시질 못할 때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렇게 그 개인 상담할 때마다 항상 매번 질문하시는 게 있어요. 제가요, 종잣돈이 조금 생겨서 저는 주식보다는 나도 내 집이 있다라는 소리도 듣고 싶고, 부동산이 모든 사람의 열망이다 보니까 저기 어 그냥 시 단위에 또는 광역시 단위 외곽 지역에 어떤 소규모 어, 아파트 하나 샀습니다. 아니면 빌라 하나 샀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세가 얼마까지 떨어졌고요. 아, 너무 원거리에 있다 보니까 세입자분이 뭐 요구하면 제가 즉각적으로 대응하기도 좀 어렵고요. 또 그 다음에 또 세입자들에게 또 뭔가 어, 저 도장 찍으러 직접 내려가고 이것도 너무 관리하기가 너무 번잡스러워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분들 참 많아요. 그런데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 중에서 어떤 물건은 사기 전에 저나 또는 뭐 이광수 위원이나 한문도 교수님이나 김광석 교수님이나 또 그 밖에 이런 최상욱 대표님이나 이런 분들하고 같이 논의를 했었을 때는 저희가 모두 다 아, 웬만하면 거기 말고 저희라면 이쪽 지역을 더 관심을 뒀을 것 같은데요 라는 매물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덜컥 사시고 이미 지금은 고점 대비 삼, 사십 퍼센트 빠진 다음에 지금 되파는 건 정말 눈물 나는 상황까지 된 다음에 찾아오셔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했었을 땐 저희도 참 가슴이 먹먹한 분들도 간간히 섞여 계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약간만 뭐랄까요, 에, 좀 기다림의 미학도 필요한 게 어, 투자의 지혜가 아닌가. 어, 대출까지 어떤 분은 대출까지 너무 껴서 아, 정말 매달 나가는 이자도 막대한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자, 그러면 나는 왜 자꾸 투자에 손해를 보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문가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이 언제쯤 뭐 사라, 뭐 관심 둬라라고 얘기했다고 해서 그거 일 년이고 십 년이고 보유하고만 있으면 된다. 그런 거 아니다. 계속 상황이 바뀌면 모든 전문가들은 말을 원래 바꾸는 거다. 그래서 상황이 바뀌었는지 계속 모니터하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 투자라는 것은 어, 나름대로 어, 공부하면 분명 손실을 줄이거나 아니면 투자 기회가 왔었을 때 포착하기가 훨씬 용이하다. 이런 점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자, 요 두 가지만 일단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 투자와 관련돼서 제가 어, 이런저런 말씀 두런두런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 그 학과 모집한다고 지난번에 제가 광고하고 났더니 어, 그 모집 다 끝났느냐고 저희 그 교, 교직원분들에게 전화가 정말 많이 왔나 봅니다. 그러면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 중에 하나가 어, 이 실물 투자 분석학과 여기 들어가면 <laughs> 뭐 실제 투자 성과가 좋아지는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시나요? 저는 금융권으로 이직하고 싶은데 그런 기회가 있나요? 저는 뭐 이미 어 회사 생활은 정년을 했고 이제 노년에 은퇴 자금뿐만 아니라 그동안 모아둔 걸로 재테크하면서 뭔가 뭐 꼬마 빌딩도 좀 사볼까 싶고 뭐 하려고 하는데 교수님들이라는 분들께 그런 거 여쭤봐도 됩니까? 이런 질문들 많이 하셨더라고요. 자, 그런데 저희 대학원은 어, 특수대학원으로 그냥 박사과정 양성해서 학자들 양성하는 그런 학과가 아니라요. 진짜 실무를 중심으로 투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무에서는 이렇게 판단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런 걸 알고 실제 투자하실 때 활용하세요. 이런 걸 알려드리는 대표적인 학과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고 해서 어, 저도 간단히 말씀드리면서 어, 이렇게 투자의 유의점들 같이 한번 설명드린 거고요. 앞으로 뭐 저도 어 제가 모르는 것들은 뭐 우리 뭐 제가 우리 여의도 맨션에 많은 분들 모시잖아요. 뭐 서울대 누구 교수님, 또 저기 또 홍콩 과기대 누구 교수님, 또 또 대표적인 애널리스트 출신들 이렇게 많이 모셔서 저도 모르는 것들은 여러분들께 같이 들을 수 있는 어 사회자가 돼서 계속 진행할 테니까 많은 관심 또 여의도 맨션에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